언제나 지식을 고민하는 한도수학입니다. 이번 영상은 사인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는 일을 이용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사인 세타 플러스 사인 제곱 세타는 일일 때 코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네제곱 세타의 값은, 이 문제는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는 일을 알고 계시면 삼 초도 안 걸리는 쉬운 문제가 되겠습니다. 먼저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는 일, 이 공식이 어떻게 나왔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여기 직각삼각형이 있습니다. 여기 직각이고요. 여기 빗변이 되겠습니다. 빗변의 길이를 R, 여기를 세타, 세타 밑에 있는 변을 X. 내각을 기준으로 보면 여기가 밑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변을 Y, 높이를 Y라고 놓겠습니다. 그러면 사인 세타는 빗변분의 높이 R분의 Y가 되고요. 코사인 세타는 빗변분의 밑변 R분의 X가 되는 거지요. 이제 사인 제곱 세타를 해보겠습니다. 이거를 제곱을 하게 되면은 R제곱분의 Y제곱, 요거를 제곱하게 되면은 코사인 제곱 세타는 R제곱분의 X제곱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제곱을 적어놨고요. 이제 두 개를 네, 더해 보겠습니다. R제곱분의 Y제곱 플러스 R제곱분의 X제곱이 되는 거죠. 네, 여기 적어놨고요. 이제 분모가 통분이 되어 있는 상태죠. R제곱분의 Y제곱 플러스 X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직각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써보겠습니다. R제곱은 X제곱 더하기 Y제곱이죠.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직각삼각형에서 빗변의 제곱이 되는 거니까 R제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R제곱이 되기 때문에 약분이 돼서 일이 나오게 되는 거지요. 그래서 사인과 코사인의 이 각도가 같을 때 제곱을 해서 더하게 되면은 항상 일이 나오게 되는 거지요. 자, 이제 오늘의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사인 세타 플러스 사인 제곱 세타는 일 일 때 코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네제곱 세타의 값은, 자, 이 조건식에서 이 사인 제곱 세타를 이쪽으로 이항을 시킵니다. 그렇게 되면은 사인 세타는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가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는 일로 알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세타가 같으면 항상 성립이 되는 거니까 얘가 이쪽으로 이항을 하게 되면은 코사인 제곱 세타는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가 되는 거죠. 바로 이 부분이 코사인 제곱 세타가 되는 거죠. 그쵸? 자, 지금 여기서 주어진 조건식에서 얘를 이항을 했더니 사인 세타가 코사인 제곱 세타가 됐습니다. 여기서 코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네제곱 세타의 값을 물어봤는데요. 코사인 제곱 세타가 사인 세타와 같으니까 이놈이 사인 세타로 바뀌게 되는 거죠. 그리고 코사인 네제곱 세타라는 거는 코사인 제곱 세타의 제곱이 되는 거죠. 그런데 코사인 제곱 세타가 지금 사인 세타라고 했기 때문에 코사인 네제곱 세타는 사인 제곱 세타가 되는 거지요. 문제 조건상에서 사인 세타 플러스 사인 제곱 세타는 일이다라고 그랬죠. 네, 이것이 주어진 조건식을 이용을 했더니 요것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거의 값은 일이 되는 거죠. 따라서 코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네제곱 세타의 값도 일이 되는 거가 되겠습니다. 이 문제의 정답은 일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